마태복음 팔 장을 한번 펴놓으시기 바랍니다. 일 절부터 사 절인데 예수님이 산에서 산상수훈을 마치시고 내려오면서 수많은 무리가 이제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은혜를 받았겠죠. 그런데 특이하게 한 나병 환자가 나와서 절합니다. 그리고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나이다. 이 말은 안 맞는 말이에요, 지금이. 왜 그러냐면 주님, 진짜 제가 소원이 있는데 저를 깨끗하게 해주세요. 이렇게 말해야 되잖아요. 근데 주여, 주님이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 말은 보통 나병 환자의 신앙 고백이 아닙니다. 예수님이 손을 내밀어서 이렇게 말합니다. 나병 환자의 그 신앙 고백을 그대로 받아서 내가 원한다. 그러니 깨끗함을 받으라. 그러니 즉시 그의 나병이 깨끗해집니다. 그리고 나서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고 가서 제사장에게 네 몸을 보이고 모세가 명한 예물을 드려 그들에게 입증하라. 오늘 첫 번째 서론은 예수님의 권능이거든요. 우리의 신분 권세가 있지만 그러면 이 신분 권세는 어디서 기원하느냐? 근거가 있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죠? 대통령이 국무총리, 장관을 시키면 임명장을 줍니다. 직접 임명했기 때문에 그 사람에게 그 신분과 그 권세가 주어지는 거예요. 우리의 신분 권세는 어디서 왔다? 오늘 이 나병 환자는 한센스병이라고 지금 뭐 여수, 애양, 소록도 뭐 이렇게 아마 유전적인 내용도 있고 그런가 봐요. 그러니까 지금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사람들이 몰려있는 그곳에서 예수님한테 지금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이렇게 말하는 말은 그냥 성경의 앞뒤 설명, 배경 설명 싹 빼놓고 나병 환자와 예수님에 대한 설명만 넣어놓은 거예요. 이걸 지금 그때 당시의 시각으로 목사님이 설명하면 이 나병 환자는 수많은 군중 중에 들어있으면 안 돼요.
왜 안 돼요? 성 밖에서 살아야 돼요. 만약 성 안에 수많은 사람들에게 와서 그가 예수님 앞에 말하는 것을 들키면 이 사람은 돌에 맞아 죽어야 돼요. 그것이 유대인의 이스라엘의 관습법이에요. 그는 모세 때부터 내려오는 법입니다. 그러니까 이 사람은 예수 한 번 만나려고 자기 생명을 건 겁니다. 그 생명이 뭐에 지금 잡혀 있어요? 나병이라는 운명이 잡혀 있는 거예요. 자기는 이걸 어떻게 해결할 수가 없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운명이 여러분이 잡혀 있습니까? 이 사람은 생명건 운명에 대한 도전입니다. 내 인생을 이렇게 저렇게 해봤는데 나로는 못한다. 그래서 내 운명 바꿔줄 수 있는 사람, 거기에 나는 내 생명을 건다. 어차피 죽을 거 똑같으니까. 그래서 이 사람의 예수님, 글쎄요, 일 절에 보면 귀에, 귀에 많은 사람들이 따라. 그러니까 얼굴에 모든 걸 다 쌌겠죠. 나병 환자는 얼굴도 흉하고 손 다 그럴 거 아니에요. 그리고 가서 예수님 앞에 절하면서 주여 원하시면 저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어느 성경에 보면 내 나병을 깨끗게 해주세요. 그러니까 거기다 선포한 거예요. 만약 이 사람이 이 수많은 군중 앞에서 자기의 인생, 자기의 운명, 자기의 신앙 고백을 선포하는데 예수님이 모른 척하고 지나가면 이 사람 죽는 거예요, 그냥. 그리고 예수님이 깨끗해라. 그런데 안 깨끗해져도 이 사람은 죽는 거예요. 신앙 고백을 받은 예수님이 이 나병 환자의 그 신앙 고백 그대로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 여러분, 오늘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님의 권능을 믿으시고 여러분의 신분 권세 앞에 주여, 내 가정 가문 그리고 내 후대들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의 뜻대로 사용하여 주옵소서. 내 인생 내가 생각해도 별것 별볼일 없는 인생이지만 주님이 원하시면 세계복음화에 사용하여 주옵소서. 이런 확고하고 간절한 믿음이 이 절에 나옵니다. 주님 만나면 해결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요, 예수님도 참 특이하죠. 깨끗함을 받으라. 그래놓고 마지막에 한마디 더 하죠. 뭐라고요? 모세에게 가서 네 몸이 깨끗해졌다는 것을 입증해라. 그 말이 무슨 말이에요?
이제는 새 인생, 새로운 피조물, 새 것이 되었으니 그리스도 예수 안에서 새 인생, 새 삶을 살아라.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를 사용하고 신분을 확인하는 한 주간 되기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그러면 이 예수님의 권세가 뭐예요? 이 예수님의 권세는 나를, 나를, 우리를, 그리고 우리 가문을, 우리 가정을 요한복음 일 장 십이 절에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가정 가문으로 만드는 권세가 있다. 누구든지 주의 이름을 부르면 구원을 얻는다. 주 예수를 부르라. 그리하면 너와 네 집이 구원을 얻으리라. 그 권세를 의지하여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부르는 겁니다. 오늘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 이십 절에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저는 우리 성도들에게 특별히 이제 명절 지나고 나서요, 그런 생각을 많이 했어요. 이제 저희 뭐 우리 집도 목포고 처갓집도 목포니까 어디 갈 데가 없잖아요, 저는. 그래서 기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요. 우리 성도들이 진짜 예수 그리스도 그 이름의 권세 가지고 한 번은 성장해야 된다. 뛰어넘어야 된다. 그 정도로 우리의 믿음이 약하겠냐? 아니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이름이 능력이 없는 이름이냐? 오늘 분명히 성경에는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입니다. 경제를 맡은 산업인, 중직자에게 부탁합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 가진 그 이름을 사용해서 여러분의 산업도 주님이 원하시는 그 산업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 눈에 안 보이지만 여러분 가정, 가문, 후대를 붙잡고 있는 영적인 세력, 요한일서 삼 장 팔 절에 마귀의 일을 멸하는 권세, 절대로 못 빠져나옵니다. 이 사람은 오늘 나병 환자는 예수 못 만났으면 그 운명에서 벗어날 수 없어요. 여러분의 가정에 가문 대대로 내려오는 영적인 문제, 붙잡혀 있는 저주 재앙의 문제, 뭘로 해결하십니까? 목사님, 우리 가정에는 이런 문제 저런 문제. 일찍 죽어. 어른들이 단명을 해. 뭐 이상한 병에 걸려 죽어.
우리 가정 가문은 뭔만 하면 망해. 산업도 장사도. 오늘 이 시간 그리스도 되신 예수의 이름으로 완전히 멸하는 축복의 날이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여러분은 그 신분, 하나님의 자녀의 신분, 예수 그리스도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가진 그 이름을 사용할 수 있는 권세, 그것이 이번 주간에 여러분의 이정표. 확실히 사용하세요. 요한복음 오 장 이십칠 절에 심판할 권세, 인자됨으로 말미암아 심판하는 권세를 주셨느니라. 여러분, 여러분은 사망에서 생명으로, 저주재앙 심판에서 새로운 새로운 피조물로 옮기운 자. 그러면 여러분은 심판할 수 있습니다. 뭐라고요? 불신자들에게 정확히 말해요. 당신 지금 삶이 행복한 것 같지만 시간이 되고 때가 되면 반드시 심판을 받는다. 내가 살아있는 동안 심판을 안 받는다면 죽으면 천국과 지옥이다. 그 심판장이 예수 그리스도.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에 내 이름으로 구하라. 그리하면 받으리니 너희 기쁨이 충만하리라. 여러분, 받아야 기쁠 거 아니에요. 여러분의 인생이 이제는 기쁨이 충만할 정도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가지고 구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래야 돼요. 그것이 맞습니다. 그것이 여러분의 신분 권세예요. 이것이. 그런데 이 신분 권세를 이천 년 전에도 예수님이 오늘 나병 환자에게 내가 원하노니 깨끗함을 받으라고 했는데, 지금 여러분의 삶과 여러분의 인생과 여러분의 가정과 여러분의 산업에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주님이 원하시면, 주님이 원하시면, 그럼 필수 조건이 있어요. 필수 조건이. 그냥 아무나 그렇게 응답받는 것이 아니에요. 뭘로요? 요한복음 십육 장 이십사 절. 너희가 나를 택한 것이 아니다. 내가 너희를 택하여 세웠나니 이는 너희로 가서 열매를 맺게 하고 또 너희 열매가 항상 있어 내 이름으로 아버지께 무엇을 구하면 다 받게 한다. 다 받. 받을 수 있는 수준이 있는 거예요.
히브리서 십일 장 육 절에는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 기쁘게 못. 여러분에게 큰 것, 여러분에게 이렇게 저렇게 하란 말이 아니에요. 너희들이 응답받고 너희들이 하나님 앞에 오려면 너희 재산, 너희 생명 다 가지고 와서 너희 자녀들 다 가족 다 데리고 와서 주님 앞에 무릎 꿇고 아브라함처럼 이삭을 바치란 말이 아니라 믿음이 없이는 하나님을 기쁘시게 못한다. 우리에게 원하는 것은 믿음입니다. 그 믿음이 어쩔 때는 생명을 바꿔야 될 믿음도 있고 그 믿음이 산을 옮겨야 될 믿음도 있어야 돼요. 그렇지만 여러분에게 노력, 수고, 땀, 눈물이 아니라 믿음을 원하시는 하나님을 만나는 축복이 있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히브리서 십육 장, 히브리서 육 장 십삼 절 이십 절에도요. 십칠 절 특히 아브라함은 시험 받을 때 믿음으로 이삭을 드렸다. 왜 드렸냐면요. 성경에는 십구 절에 보면 그를 죽은 자 가운데서 도로 받을 것이고 이십 절에 믿음으로 이삭을 장차 하는 일에 대하여 야곱과 에서에게 축복한다. 무슨 말이냐면 아브라함이 이삭을 믿음으로 또 이삭도 그대로 야곱과 에서에게. 여러분, 결국 믿음이 이깁니다. 세상을 이기는 이김은 이것이니 우리의 믿음이라. 그 믿음이 뭐예요? 나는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권세를 사용할 수 있는 하나님의 자녀다. 그것이 여러분의 믿음이 되기를 바랍니다. 요한 일서 오 장 십사 절에 그를 향하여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은 이것이니 그의 뜻대로, 그의 뜻이 뭐예요? 그의 뜻대로가 아니라 이름 여기를 바꿔봅시다. 우리가 가진 바 담대한 것은 이것이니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무엇을 구하면 들으심이라. 여러분, 구하여도 받지 못함은 정욕으로 쓰려고 잘못 구하기 때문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절대적인 권세, 이 영적 권세를 마가복음 삼 장 십오 절에 귀신을 내쫓는 권능도 가지게 하려 하심이라. 눈에 안 보여요. 여러분 가정은 여러분만 분명히 알아요. 기도해도 내가 신앙생활하고 예배해도 뭔가 답답하고 뭔가 안 풀리고 뭔가 헷갈리는 것이 있다 이 말이에요. 산업인들, 나는 이렇게 하고 이걸로 하나님 앞에 렘넌트 앞에 이삼칠, 이삼칠 오천 종족을 향한 하나님의 뜻이 맞는 것 같은데 뭔가가 안 잡힌다. 그 뭔가가 뭐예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신앙생활 하잖아요. 그것 때문에 여러분이 기도하잖아요. 아니요. 오늘부터 흑암 경제 바꿀 수 있는 빛의 경제로, 또 여러분의 경제와 여러분의 가문의 모든 것들을 눈에 안 보이도록 이상하게 여러분 성격으로, 여러분의 인격으로, 여러분 가문의 분위기로 잡고 있는 이 흑암의 세력, 귀신의 세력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완전히 쫓겨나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마태복음 십 장 일 절, 예수께서 그의 열두 제자를 부르사 더러운 귀신을 쫓아내며 모든 병과 모든 약한 것을 고치는 권능을 주시니. 이번 주에는 특별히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용하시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본인이 아픈데 손 얹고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하세요. 기도하시라. 여러분의 가정, 특히 여러분의 산업이 안 풀리십니까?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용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 절 이십 절에도 끝으로 너희가 주 안에서 그의 힘의 능력으로 강건 마귀의 간계를 능히 대적하기 위해 하나님의 뭘로요? 전신갑주. 왜 그러냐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야. 통치자, 권세자, 이 어둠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합니다. 상대를 정확히 하세요. 여러분의 산업이, 여러분의 가정이 내 정욕을 위해 쓰, 쓰려고 여러분이 구하는 것이 아니라면 풀어내야 돼요. 너희가 기도하면 하늘에서도 풀리고 너희가 기도하면 땅에서도 맺어지고 묶어집니다. 여러분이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사용해서 하늘의 것은 끌어내리고 땅의 저주 재앙은 결박시키는 축복을 누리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그렇다면, 그렇다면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여러분 그리스도인의 싸움과 무장을 해야 될까요? 신분 권세 가졌어요. 그럼 거기에 따르는 여러분이 사용해야 될 무기와 여러분이 갖추어야 될 자격을 말하는 거예요. 첫 번째가 방어. 진리로 너희 허리띠를 띠고. 진리로. 진리는 그리스도입니다. 여러분 허리가 든든해야 돼.
그 다음에 의의 호심경을 붙이고 평안의 복음을 준비한 신을 신고 모든 것 위에 뭘로? 믿음의 방패. 왜 그러냐면 악한 자들이 불화살을 쏴요. 불화살. 그러면 영어 성경이 뭐냐면 미사일이에요. 미사일. 영적 재앙시대에 이 악한 자들의 미사일 불화살을 막을 수 있는 것이 뭐다? 믿음의 방패. 거기에 덧붙여서 복음의 신, 진리의 허리띠, 의의 호심경. 이것이 여러분의 방어, 방어. 방어 뭐 여러분의 그런 신분이에요. 자격이에요. 그건 당연히 여러분이 갖춰야 될 기본 무장인 거예요. 두 번째, 공구, 공격을 위한 무장. 구원의 투구. 사단은 계속 여러분에게 네 같은 봐라. 네 정도 수준이 무슨 하나님의 구원을 굉장히 흔듭니다. 투구 앞에 뿔이 있잖아요. 그걸 받아버려야 돼. 네가 아무리 뭐라 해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특히 여러분의 생각, 여러분의 마음, 여러분의 자존심과 여러분의 이, 이걸 건드려요, 인격. 그래서 여러분의 자존감을 완전히, 여러분은 최고의 자존감을 가졌습니다. 하나님의 형상. 하나님이 흙으로 여러분을 하나님의 모양, 하나님의 형상으로. 그러니까 여러분은 영적 최고의 자존감을 가지셔야 돼요. 그렇지? 영적 최고의 자존감은 내가 하나님의 백성, 하나님의 자녀, 하나님의 형상이면서 주변에 겸손하게 섬길 줄 아는. 그 다음에 성령의 검, 곧 하나님의 말씀. 그래서요, 주일날 여러분에게 주어지는 이 하나님의 말씀을 목사님이 일부러 성경 말씀을 적어놨잖아요. 그러면요, 이번 주 서론 첫날은 월요일은 아침에 일어나서 마태복음 팔 장 일 절부터 사 절 가지고 주여, 주님이 원하시면 나를 깨끗게 하실 수 있습니다. 말씀 가지고. 둘째 날은, 화요일은 예수님의 권세가 내게 내 권세, 그런 말씀 가지고 그대로. 그것이 미션이에요. 여러분은 살아가는 이렇게 하나님의 말씀이 성령의 검이 되어서 성령의 검이 되어서 모든 기도와 간구, 항상 성령 안에서 기도하고 이를 위하여 깨어 구하기를 항상 힘쓰며 여러 성도를 위하여 구하라. 결국은 이거예요. 일곱 가지 무장. 구원의 확신, 그리스도에 대한 감격. 그 다음에 하나님의 말씀인 진리의 약속. 그 약속이 복음입니다. 염려를 이기는 믿음. 그리고 하나님이 이번 주 강단을 통해서 이기는 말씀을 준 거예요. 그래서요, 이 모든 것을 싹 다 영적인 하늘의 것을 기도로 소유하는 거예요. 그래야 여러분 든든하지. 주일날 점심 먹을 때만 배부르고 든든한 것이 아니라 주일 메시지 들으면서 여러분의 영적인 충만함을, 충만함. 그래서 지난주도 말씀드렸지만 이번 주 다시 그리스도인의 근거 있는 확신, 근거 있는 구원의 확신. 절대 여러분 다른 거 생각 안 나더라도 나는 구원받은 하나님의 백성이야. 이건 마치 뭐와 똑같냐면요. 아들이 차 타고 가다 사고가 났어. 근데 머리를 다쳐갖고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 부모도 기억 안 나고 자기 이름도 기억 안 나고 집도 기억 안 나. 구원의 확신이라는 것이 이 말이에요. 여러분이 아무리 깨지고 넘어지고 아무리 자빠지고 실패하더라도 구원의 확신이 있다면. 그렇잖아요. 나는 돌아갈 때가 있어. 나는 돌아갈 때가 있어. 나는 죽음, 사망, 그 음침한 골짜기를 다니는 다윗이 고백합니다. 사망의 음침한 골짜기를 다닐지라도 해를 두려워하지 않은 것은 주께서 나를 아니함이라. 이 구원의 확신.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 우리가 사망, 우리가 저주 재앙, 우리가 실패, 우리가 완전히 쓰러지고 자빠져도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증하셨느니라. 구원받은 여러분은 구원의 확신 가지고 싹 정리해버려야 돼. 정리해야 돼. 정리 안 되면 사단이 그걸로요 자꾸 장난질 한다니까요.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해요.
그래야지 여러분이 기도할 때마다 이제는 뭔 일이 벌어져요? 크고 은밀한 일이에요. 크고 은밀한 일. 여러분 인생과 여러분 삶에서 도저히 보지도 못한 전무후무한 응답이 이제는 내게 보이는 거예요. 그걸 뭐라고 하냐면 기도 응답이라고 그래요. 아이 목사님, 나는 기도 응답 받았어요. 그건 여러분이 본 거고요. 여러분이 기도 응답은 어느 정도냐면 간증을 못할 정도가 돼야 돼요. 그래야 될 거 아니에요. 그래야지 크고 은밀한 일. 내가 응답받았는데 이게 설명이 안 돼. 설명이. 왜 그러냐면요, 우리는 모든 불의에서 깨끗한, 깨끗한 의인으로 하나님이 우리를 부르신 용서 사죄의 확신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죄를 짓는 자는 마귀에게 속한다. 마귀는 처음부터 범죄함이라. 하나님의 아들이 나타나신 것은 마귀의 일을 멸하려 하심이라. 이제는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여러분이 마귀의 일을 멸하는, 여러분 가정, 가문, 산업에 틈타는 모든 흑암, 저주, 재앙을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멸하는 하나님의 신분 권세 사용하는 한 주간 이정표가 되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이제는 여러분 좀 불편하게, 그리고 여러분 좀 불안하게 살지 마세요. 잠언 삼 장 오 절 육 절 너는 마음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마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뭐한다? 지도하시리라. 이제는 불안한 인생, 불편한 인생이 아니라 하나님이 직접 내비게이션으로 주일 강단 메시지로 인도받는, 지도함 받는 인생. 이걸 뭐라고 하냐면 그리스도인 여러분, 신분권세 가진 여러분의 근거 있는 확신입니다. 오늘 이번 한 주간 갑자기 보니까 구월달 돼버렸잖아요. 이제 시월달이에요, 다음 달. 여러분, 오늘 아침에 이십사 도, 어제까지는 삼십 도였거든요. 감기 조심하시고 이번 주간에 신분권세 이정표 가지고 완전히 사용, 완전히 내 것이 되는 누림을 당연하게 누리는 한 주간 되길 예수 그리스도를 축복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귀한 말씀 주셨사오니 예수 그리스도의 권세, 그 신분 권세를 사용하는 한 주간 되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